나이가 좀 연세가 있으신데 친오빠의 구원을 위해서 꿈을 꾸게 하시고 또 극적인 그 병상 세례를 받으시고 천국에 입성하게 된 아주 놀라운 전도 간증입니다. 우리 고예진 권사님 박수로 초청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고예진 권사입니다. 저희 친정은 전형적인 유교 집안이었고 오빠는 하나님을 무척이나 싫어하셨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게 된 후 복음을 전하였지만 그동안 말도 꺼내지 못하게 하였고 예수에 미친 사람 취급만 할 뿐이었습니다. 저는 천국 복음을 어떻게라도 전하고 싶어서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런데 작년 연말쯤 오빠에게 병이 나타나기 전 오빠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지옥에 가는 꿈을 꾸었습니다. 너무 두렵고 떨림으로 그 뒤로 오빠 집에 갈 때마다 천국과 지옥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전했지만 묵묵부답이었고 그나마 듣기 싫다고 소리치지 않는 것이 감사했습니다. 올케 언니는 이 나이에 뭔 교회에 가라고 하냐고 핀잔만 하셨습니다. 그래도 갈 때마다 듣든지 안 듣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전했습니다. 두 달 정도 지나서 오빠에게 담낭암 말기라는 육 개월 시한부 치료 불가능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후 오빠가 기운이 다하여 많이 힘들어하실 때 예수님 영접 기도를 권면해 드렸더니 기도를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오빠의 태도는 돌변해 있었습니다. 유일하게 믿음 생활하는 둘째 언니도 그냥 포기해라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고 중보팀에도 기도를 부탁드리고 담임 목사님의 안수기도도 받았습니다. 목사님께서는 마지막까지도 사단의 방해가 있으니 끝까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거라고 응원을 해주셔서 힘을 얻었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의 위로를 받을 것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말씀을 붙잡고 통곡하며 기도하고 있을 때 팔월 십팔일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교회다 싶어 주 보호자로 자청하여 매일 병원을 방문하며 예수님을 전했지만 그때마다 손사래를 치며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래도 주님이 만나 주시기를 기대하고 의지하며 찬양을 한 시간씩 틀어놓고 아파하는 팔을 주물러 드리며 그렇게 열흘이 지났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저를 볼 때마다 구원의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십구일 금요 중보기도 시간에도 집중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오후에 오빠에게 가서 찬양을 틀고 팔을 주물러 드리는데 갑자기 언니 데리고 교회에 같이 가 하시는 겁니다.
예, 그럴게요 했더니 나는 이제 어렵겠지 하시기에 예, 지금은 예수님 소망밖에 없어요. 죄를 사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 용서해 주세요. 제 손 잡아주세요. 기도해요. 그랬더니 응 하고 대답하시는 겁니다. 이때다 싶어 오빠 세례 받으시겠어요? 고개를 끄덕. 교독교장으로 장례도 해드려요 하니 끄덕. 아, 이렇게 주님은 일하시는구나 생각하며 너무 기뻤습니다.
아멘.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며 기적이었습니다.
아멘.
바로 교회 연락드려 다음날 토요일 네 시에 박 목사님, 편사모님, 둘째 언니 그렇게 세 분과 함께 병상 세례 예배를 드렸습니다. 목사님을 통하여 복음을 듣게 하셨고 예수님 영접 기도를 받으시고 세례까지 받으셨습니다. 세례 받으신 후에 오빠에게 마음이 어떠세요? 물으니 좋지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빠가 몸의 통증으로 괴로워하시는 모습을 본 박 목사님께서 하나님 평안히 주님 품 안에 인도해 주세요 하고 기도하셨습니다.
아멘.
바로 다음 날 주일 오후에 갔더니 코마 상태로 산소호흡기를 끼우고 계셨고 가족이 옆을 지키라고 해서 아들과 딸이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그날 밤 새벽 두 시에 소천하셨습니다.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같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고통 없는 천국으로 데려가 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아멘.
하늘나라에서 천국잔치가 열렸을 것을 생각하니 너무나 기쁘고 감동이 몰려왔습니다.
아멘.
포도원의 마지막 품꾼이 우리 오빠네 라고 생각하니 몇 주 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주신 것이 생각났습니다. 일찍 온 자의 불평, 내 가족이라도 불평이 나오겠느냐? 기뻐할 일이지. 먼저 온 자나 나중 온 자가 같은 구원의 은혜를 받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임에 감사요 감동입니다.
아멘.
주님의 사랑이 아니고는 바랄 수 없는 은혜이고 사랑입니다. 먼저 꿈으로 보여주시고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구원하시는 주님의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나의 하나님, 나의 예수님, 성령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오빠의 주인이시고 저 고예진의 주인이십니다. 아멘.
할렐루야.